새 학기인데 뭐해? 뭔가 해야 할 것 같지? 오케이, 일 분만 말할 테니까 잘 들어. 아주 쉽고 분명하게 아이엠에스처럼.
피피티 어려워? 영상 만들어보고 싶은데 시작도 못했어? 알려주는 사람 없이 혼자라니까 당연히 부담스럽고 어렵지.
그러니 며칠 하다 흐지부지, 결국엔 멘탈 붕괴. 초보자도 함께하면서 쉽게 배울 수 있어. 임스에서.
예배 때 멋있어 보이고 싶어? 예배 때 섬기고 싶어? 매주 목요일 예배에서 사진, 피피티, 처음엔 익숙하지 않아도.
어느새 사진도 툭, 피피티도 툭. 진짜 예배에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어. 아이엠에스처럼.
인천지구 인싸가 되고 싶어? 너도 여기 들어오면 최강 인싸. 일단 한번 와봐.
걱정 마. 야, 너도 임스할 수 있어.